야, 참 얼굴 찾아뵙기 너무 어렵네 우리 형님. <laughs> 아, 우리 노량진 스타 아니에요, 스타?
야, 씨.
에? 무진장! 박살내! 뭐 하는 거예요, 형님?
안 들어갔어? 똥인데 똥.
안 그래도 형 오늘 나오실 것 같아갖고 잠깐 촬영하려고 나와봤어요.
어.
형을 못 찍었잖아요, 형 그때.
똥 먹는 거야?
아, 근데 나한테 문자가 왔더라고요.
뭐, 누가?
형이요.
내가?
주영아, 형 술 끊었는데 기분 좋아서 한 잔 빨아야겠다. <laughs> 한 잔 빨았어요?
먹었어.
어, 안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되게 궁금해해요. 형수님만 찍었잖아요. 그 나이, 나이하고 이제 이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카메라 보고. <laughs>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괜찮아. 잘생겼어요.
카메라로 찍었어.
아, 잘생겼어.
와이프는 지금
아니, 형 소개를 하라고 자꾸 와이프 얘기하지 마. 형 이름하고 형 나이 소개해달라고요.
어디서부터 할까?
아, 형 다. 형 나이하고 형 이름만 얘기해달라고. 올해 몇 살 먹은 누구누구입니다.
어,
예.
어디 봐.
<laughs> 어, 아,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돼요. 올해 몇 살 먹은, 예.
저는 팔십삼 년생, 올해 마흔두 살 박영진이고요.
예. 고향이 어디예요, 형님?
고향은 전라북도 장수 깡촌.
예. 아니, 무진장 아니에요, 고향이?
무주 진안 장수에서
아, 아, 무지 진안 장수.
고향이 장수.
그래서 무진장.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처음에 형님한테 무진장, 무진장 그랬더니 형이 그때 한번 옛날에 술을 거하게 드시고 나한테 화를 내시더라고. 너 무진장이 뭔지는 알아? 형 가게 아니에요? 야, 이 새끼야, 형 고향이야. 무지 진안 장수. 무장, 무, 아.
무진장. 그 지역 가면은 그렇게 불러.
아, 그래요?
어.
뭐가 유명해요, 거기는?
일단 사과가 제일 유명하고, 한우, 사과.
예, 한우, 사과 한우.
어.
아, 왜냐면 저희가 이제 또 시청자 그 연령층 자체가 팔십오 년생 위로가 많더라고요. 정말 회를 좋아하고 해산물을 좋아하는 분들. 근데 또 이제 형님 이 얘기를 듣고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어, 나도 무진장인데 하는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어, 그럼 있지.
그런 경우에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 한해서 또 서비스가 나가나요?
아이, 고향 동생인데 무한대로 퍼주지.
아,
내가 말이라고 하냐.
오호호호. 여러분 그냥 무진장이라고 해주세요. 무진장, 난 무진장, 무진장.
내가 형 누나 되면 다 나와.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뭐랄까 경매장에서도 일하면서 판매도 하시는 형님이라 이제 여러분들이 보다 좋은 재료 공급 받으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형이 또 직접 눈으로 보고 사시거든. 형이 다 꽃게도 경매할 때 가서 또 다 보고 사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그리고 가리비도 그러고.
가리비 같은 건 다 주문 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꼴통 진원이 형에 비하면은 세 마리 피도 안 되지.
아, 이거 진원이 형.
그건 사람이 아니야.
<laughs> 안 그래도 지금 진원이 형 지금 마지막 영상 찍고 왔거든요.
나도 사람들이 내 손 보고 겨울에는 깜짝깜짝 놀랐는데, 아니 나는 지금은 온전해.
봐봐요, 형 손, 봐, 손 봐봐요. 와, 형도 손이,
아니야, 지금은 온전해.
와, 엄청 두꺼워졌네, 형도.
진원이 형 보면 깜짝깜짝 놀래.
아, 근데 형도 원래 이 수산물 이거 하기 전에는 손도 얇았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러면서 이제 거의 장갑을 안 끼고 하다 보니까 어, 답답해서 장갑을 잘 못 껴.
그러니까 부풀어 오른 거잖아.
근데 요즘에 끼려고 노력하지. 하도 뭐라 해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구독자분들이 그때 형수님 영상을 보고, 아니 도대체 저기는 어떤 시스템으로 주문을 해야 되고 배송이 되냐, 쪄주냐, 혹시 지방인데 받아볼 수 있냐, 이제 그런 질문들이 좀 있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이제 그거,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얘기를 간단하게 해주세요.
일단은 아침 일찍 오전 아홉 시 정도?
네.
그 정도까지만 주문을 주면은 경기 일원까지 당일 배송이 되잖아.
네, 맞아요.
당일 배송 되고, 아니면 그 외 지역은 이제 택배 다음날 도착하는 거. 그런 것은 믿고 맡겨주시면은 다, 다,
어, 근데 다음날 받는 건데 물건이 좀 하자가 생길 수 있지 않아요?
아, 아직까지 그런, 어, 그런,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안 그래도 댓글 중에 할머니가 수술하셨는데 형님한테 대게를 받아가지고 외할머니를 드렸는데 할머니가 너무 맛있게 드셨다고, 그런 것도 다 전날 시켜서 받으신 거라고 하시긴 하시더라고.
음, 그렇지.
예.
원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찜 포장도 가능하고.
찐포장도 가능하고.
어, 웬만하면 원물로 가는 게 좋지.
어.
다음날 택배는.
몇 시까지 영업하시죠, 형님?
우리 평일날 여덟 시.
아, 여덟 시. 아무튼 이렇게 무진장 형님하고 간단하게 인터뷰를 했는데, 여러분들 진짜예요. 이게 경기가 안 좋을수록 지갑이 닫기 마련인데 힘들수록 이 상인분들도 똑같이 어렵거든요. 좋고 싼 건 없지만 이게 좋은 물건이 싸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그럼.
경기에 따라서, 그죠? 이제 그런 타이밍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못 먹어봤던, 예, 대게, 킹크랩, 랍스타, 그리고 또 이제 꽃게까지 이제 제철에 이제 드실 수 있는 것들 한번 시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
그리고 진! 장!
장. <laughs>
<laughs> 아무튼 저희 또 시장에서 찾아뵐게요, 형님.
어, 경매장에서 보자.
네.
고생해.
네.
안녕하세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자면 저희가 이제 오월 십팔일 토요일 날 이제 꼴통에서 이제 오후 다섯 시부터 이제 포장 및 홀 판매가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꼴통 사장님하고 이제 저희가 얘기를 했듯이 방통 세트에는 이제 사시미 모듬이 전복 네 마리를 추가해 가지고 이제 육십오 피스가 나갈 예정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아이스팩 대신에 저희가 시원한 소주 한 병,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주류를 <clears throat> 주문하실 때 이제 같이 적어주시면 이제 그 주류로 포장이 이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기에 저희가 한번 재미나게 한번 박살을 내볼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제 아마 여기 시장 형님들도 대거 출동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뭐 거하게 같이 한번 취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무진장 형님, 이제 영상에서도 아마 보이겠지만 참 투박한 형님이에요. 예, 보면 예, 아 순박
순박한 형님. 수박은 무슨 수박이야.
순박한 형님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참 뭐랄까 순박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혹여라도 저도 물론 좋아하는 형이지만 장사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뭔가 어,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불만족스러운 뭐 물건이 왔다, 그런 것은 언제든지 저한테 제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칠칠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칠칠입니다. 이게 지금 예상은 했는데 이 정도의 일이 될 줄 몰랐거든요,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가 다가 아니라.
그리고 아, 이거 누가 보면 근데 진짜 이사 가는 줄 알겠어요, 이거. 와, 혹시 오늘 몇 시에 나오셨는지. 근데 이게 지금 진원이 형이 와야 이게 명단을 갖고 와야 이게 명단대로 이게 나눠주는데. 네, 형님 어디세요? 형 지금 네 시 반인데 가게 밖에 지금 줄이 <laughs> 오픈런이요, 오픈런 지금. 혹시 잠깐 밖에 나갔다 와보시겠어요? 밖에 나가서 오른쪽 한번 살짝만 보고 와보세요. <laughs> 나가셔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예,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오픈런. 아, 그 혹시 그 박정민하고 혹시 같이 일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 네.
어떤 동생이었나요, 혹시?
정민이요?
예, 솔직하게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은 동생이라든가.
아니 열심히 되게 열심히 하죠. 열심히 하는데 자기만의 독특한 세계관이.
아니 근데 이 정도로 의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아, 정민이 오늘 오기로 했나요?
뭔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잠수를 타버리더라고요, 바로.
원래 그렇게 막 믿음직한 친구.
<laughs> 네, 형 들어오면서 봤죠, 형? 지금 줄이.
이거 뭘 체크부터 해야 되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한, 한 시간 자리가 살겠다. 굉장히 행복하다.
포장, 포장이시죠? 아, 매장, 매장이신가요? 아, 예. 포장. 오늘 신나는 토요일 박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삼계탕 집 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름이 용산 삼계탕이에요.
아, 홍보 한번 하시죠. 용산 삼계탕.
삼계탕 좋아하시는 분들 용산 삼계탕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어?
정말입니다.
방해물. 맛있게 드십시오.
사이다 하나. 세트 하나예요? 크러쉬. 예. 네, 지금 자리 났거든요.
대단하다고.
갑자기? 술 취했어?
그 술 취했지, 씨발놈아.
<laughs> 그래도 형 고맙다, 형 와줘가지고.
멀쩡해, 내가? 하루 친다, 팬들.
근데 형수님이 싫어할 수도 있잖아. 주말에 애들하고 안 놀아주고 또 술 마시러 간다고.
아니, 우리 와이프는 그러다, 이게 방주영 씨 따라간다면은
진짜로?
우리 와이프가 그러잖아. 바지 그냥 휘잡고 가. 어, 야. 헛질하고 다니지 말고.
어? 자, 잠깐.
완전
어, 잠깐 일로 와봐요.
아, 사진 이제 안 찍어, 이제.
아, 잠깐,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아, 사진 안 찍어도 돼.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나 그 뉴욕 같이 유학했던 제일 친한 크루들이야.
어, 어, 어,
근데 얘들이 오늘 날 보러 온 게 아니고 형 보러 온 거야.
어.
그러니까 <laughs> 쑥스러워하지 말고요. 애들 사진 한번 찍어줘. <laughs> 아니, 진짜 사진 한번 찍어줘. 어. <laughs> 하나, 둘, 셋. 야.
고맙습니다.
어.
아, 네, 주영 때문에 제가 너무 이렇게 호강을 누리고 있어요.
낯을 많이 가려. 낯을 많이 가려, 우리 형. 여기가 이제 저의 그 유학생활의 거의 반을 같이 보낸 친구들입니다. 여기 이제 다 결혼했지. 이제 영빈이, 여기 진이, 여기 턱돌이, 턱돌이, 예, 턱돌이, 진우.
뭐 어쩌다 이렇게 먹었지?
아, 이 형 눈빛 봐. 진짜 이 형도 내가 봤을 때 제정신 아니야.
잼이 형!
야, 오늘은 나 찍지 마. 와이프가 나 찍지 말래.
우리 준원이. 얘는 임마 씨발 한참 먹어서 우리 준원이랑 나랑 씨. 스토리가 장난 아니야. 알지?
와, 이 입술 튼, 야, 입술 튼 거 좀 찍어드려.
<laughs>
아니네요, 안 주네. 나는 아, 형이 가운데 와요, 가운데 와.
아, 예.
아, 내 기상이 짧으니.